자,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걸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바로 율령과 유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뭘 배웠냐, 이제 외교 관계에 대해서 배웠죠. 특히 이 당시의 외교 관계는 어, 조공과 책봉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쭉 오랫동안 봐왔다면, 이번에는 율령과 유교에 대한 내용으로 한번 좀 오랫동안 보고자 합니다. 자, 율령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 우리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죠? 우리 한국사 시간에 어, 삼국의 나라들이 전부 다 율령을 받아들이면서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해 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첫 번째로 동아시아 사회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이용된 성문법이라는, 성이 이룰 성자예요. 그리고 문이 어, 문자일 때 문자야. 그러니까 문자로 이루어진 법이라는 거죠. 우리 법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법전. 또는 어, 우리 법에 보면 어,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독일과 어, 일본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국과 미국법이라서 영미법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 독일과 일본법을 채용하고 있어요. 어, 무슨 말이냐면 이럴 때는 이렇게 한다, 저럴 때는 저렇게 한다라는 그런 조항이나 그런 법에 의해서 다스리는 그러한 이제 법 체계가 바로 독일과 일본법인 것처럼, 이 당시에 이제 성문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 성문법이라는 것이 왜 만들어졌고 어떤 것을 어, 담고, 내, 담고 있느냐에 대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즉 율령이라는 것에 이제 율이 뭐냐면 법률할 때 율자인데, 형벌 위주의 법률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할 거냐, 형법이라고 할 거예요. 형법. 우리나라로 따지면 형법이에요. 령이라는 거는 명령할 때 이제 령자인데, 행정적인 국가 조직이나 제도를 규정한 법률입니다. 즉 행정법이에요. 그래서 이 기구는 요런 걸 한다, 저런 걸 한다, 그 다음에 관등은 요렇게 정해진다, 계급은 요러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일을 한다. 이제 그러한 내용이 바로 행정법이 되겠죠. 일은 요렇게 하세요, 이런 것들 있죠. 자, 배경 볼게요. 율령이 만들어진 배경은 넓은 지역에 많은 인구들을 통합적으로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한 통치 기준과 사상이 필요해지게 되었다는 거죠. 즉 진나라가 최초로 뭐하게 되었느냐? 통일을 하죠. 그때 이 진나라가 효율적으로 어, 자, 자신의 그 영토를 다스리기 위해서 어, 통합적으로 뭔가 다스릴 만한 통치 기준이나 그 다음에 이 사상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그것을 뭘로 만들어내느냐? 바로 이렇게 형법과 행정법, 즉 이렇게 율령으로 만들어낸 거죠. 이 율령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을 줬던 사람들이 어떤 애들이냐? 바로 법가 사상가들이에요. 전국시대 제후국들이 법가, 즉 강력한 법, 강력한 법을 통해서 뭐 하고자 했느냐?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였어요. 그래서 강력한 법으로서 질서 유지하고자 했던 법과 사상가들을 등용하여 이들을 부국강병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데서부터 이 율령이 탄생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이 진나라의 법치는 어떤 내용들로 하였느냐, 어, 어떠한 성격이었느냐라고 할 것 같으면 엄격한 법치였어요. 그래서 말을 들으면은 상을 주고, 그 다음에 말을 듣지 않으면 법을 내, 법을, 어, 그러니까 벌을 주는, 어, 엄격한 상벌제로 운영을 했었던 거였죠. 대표적인 사람이 상앙과 이사, 그 다음에 뭐 한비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전부 다 법가 사상가들이에요. 자, 통일 후에 진나라는 황제 중심의 관료제를 확립을 하고, 즉 황제를 중심으로 해서 황제를 보좌하는 관료제 형태로 만들기 시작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진시황, 진시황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낭야대각석 이런 것들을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어쨌건 법을, 법을 어기면 너네 뒤질 줄 알아? 이렇게 새겨놓은 것이 어, 그런 낭야대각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 말을 잘 들어라. 법의 말을 잘 들으면 자라가도 떡이, 뭐, 뭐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와 도량형을 통일을 했다. 자, 이거는 어, 진시황의 업적 중에 하나죠. 자, 문자를 통일했다라는 거는 이제 행정 내용을, 명령을, 즉 행정 명령을 뭘로 문서로서 전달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의 문자. 즉 통일된 문자를, 통일된 문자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문서로 명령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어, 문자를 통일을 해야 된다. 그 다음 도량형을 통일한다는 거는 법에 의한 조세 수취, 즉 정해진 세율을 걷기 위해서다. 자, 어, 부산에서 어, 아주머니 쌀 한 바가지 주자니까 막 퍼다 주는 거예요. 그런데 서울에 가서 어, 어, 할머니 쌀 한, 어, 한 바구니 주세요 하니까 갑자기 그냥 뭐 컵 이렇게 하나 품만 주는 거야. 뭐냐면 지역에 따라서 그 단위를 계산하는 그, 어, 단위가 서로 다르더라는 거예요. 한 되라고 했을 때, 어, 뭐, 뭐, 소위 말해서 뭐 오백 밀리리터짜리 컵으로 이렇게 하나 푼 걸 한 되라고 하자라고, 어, 통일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세금을 걷는 데 있어서 지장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도량형을 통일을 함으로써 정해진 세율, 정확한 양의 세금을 걷게 되는 거죠. 자, 위법시 형벌을 내리는데 신체형이라는 것을 가하고 또는, 어, 노역을 하기도 합니다. 자, 신체는 몸에 가하는 형벌인데 어떤 것들이 있느냐? 묵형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신체 일부를 베는 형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세하는 형벌도 있고, 그 다음에 신체에 해를 가하는 형벌도 있어요. 자, 어쨌건 뭐냐면 이제 몸에다가 이제 그 해코지를 하는 거죠. 묵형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마나 어, 사람 얼굴에다가 그 이렇게 묵으로 새겨서 지워지지 않는 그 문신을 새기는 거야. 특히 뭐냐면 어, 우리 어르신들이 얘기하는 그 빨간 줄 끄인다라는 거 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그게 전과가 있는 거예요. 그죠? 어, 전과가 있을 때 얼굴에 그 전과의 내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범죄자라는 사실을 어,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얼굴에다가 쓰는 그러한 형벌을 묵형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베는 형벌은 무엇이냐면 뭐 코를 벤다 또는 뭐 어, 하여간 뭐 죽지 않는 한도 내에서 벨 수 있는 모든 건 다 베어낼 수 있는 그러한 형벌이에요. 예. 그 다음에 거세, 소위 남자 입장에서는 음, 알 까는 거예요. 그죠? 예. 그 다음에 해를 가한다. 뭐 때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주리를 튼다든지 이제 그러한 것들. 그런 이런 모든 것을 다 신체형이라고 합니다. 몸에 가하는 형벌. 또는 일을 강제적으로 시킨다. 강제 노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분서갱유의 사상 통제, 즉 이 사상을 탄압하고자 한 거야. 특히 뭐 유학을 어, 소위 말해서 이 법가로 이제 찍어 누르는 그런 이제 사상 탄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게 분서갱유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법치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강력한 상벌제, 엄격하게 상벌제로 했기 때문에 어기면은 소위 말해서 신체형 아니면 노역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야, 무서운 거거든요, 이 법이라는 것이. 그, 그만큼 가혹하게 운영을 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서 어떤 내용이 있었느냐면 어, 황제가 명령하노니 너네가 어, 부산에 있는 사람이 서울까지 삼 일 만에 올라와서 일을 해라. 그러지 않으면은 너네 탈영죄로 다 죽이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진승, 오광 이런 사람들이 난을 일으키게 되는 거야. 야, 우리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거면 난을 일으키고 죽자. 반란 일으키고 죽자. 그렇게 해서 어, 난을 일으키는 걸 시작으로 해서 어, 이제 한나라와 그 다음에 뭐 초나라가 생겨나서 뭐 초한지 찍고 그러죠. 예. 그러면서 진나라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결국 진나라의 법치는 너무 강력한 법치를 통해서 어, 멸망에 이르게 된 아주 나쁜 케이스가 되고 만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서 한나라가 다시 한번 통일하게 되는데, 자, 한나라는요, 이 천명사상이라는 유교사상을 도입을 합니다. 율령에다가. 그래서 유교와 율령의 콜라보라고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콜라보레이션. 자, 천명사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늘이 천자, 즉 황제에게 통치권을 준다는 사상으로서 황제 지배와 그 다음에 황제가 너네를 다스리는 것이 정당하다, 통치의 정당성을 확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엄격한 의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 한나라는 이러한 유교의 천명사상을 율령에다가 어, 콜라보를 시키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한무제, 이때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이 무라는 말은 보통 이제 무, 어, 뭐 정복전쟁을 많이 한다거나 뭐 전쟁을 많이 한다거나 이때거든요. 이 한무제 때 동중서라는 사람이 유교를 통치 이념화 하세요. 그래서 인재도 어, 유교, 유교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을 교육하고 그 다음에 뽑으세요. 이 인재들이 어, 폐하의 정치를 도울 겁니다. 즉 태학을 건설을 하게 하고요. 오경박사를 설치해서 유교적 덕목을 갖춘 인재들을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한나라는 어, <clears throat> 뭐 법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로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유교를 통치 이념화하여서 모든 정치나 모든 제도나 그런 어, 정책들에 있어서 유교를, 유교의 이념을 바탕으로 실현을 해나가더라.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법과 유가가 콜라보레이션을 하는데 이 법에 충과 효 사상을 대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 유교 사상을 반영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율령과 유교는 한반도 국가와 일본과 베트남으로 퍼져나가게 되고 이 율령의 완성은 수나라와 당나라 때 와서 완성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유교와 율령까지 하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요. 언제나 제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Gomdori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